안녕하세요, 펜슐랭입니다. 오늘 소개할 펜은 몽블랑의 헤리티지 컬렉션 루즈앤느와 시리즈입니다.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해당 펜은 rougeatnoir 1906이라는 모델이고요. 1906은 전세계에 1906개만 생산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1993년, 그러니까 1993년에 출시된 아가사 크리스티와 가장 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펜입니다. 옆에 보시면 이제 아가사 크리스티가 있는데요. 사실 그 닮았다라는 말도 그냥 뱀의 모양과 그 다음에 뱀의 눈에 박혀있는 루비 보석, 그리고 nib이 투톤이라는 점이 닮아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질이나 이런 부분은 확실히 이 1906이 에보나이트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 사실 처음에 제가 아가사 크리스티를 영입을 하기 전에는 이 펜으로 아가사 크리스티를 대체를 했었어요. 대체를 했었었는데 아무래도 좀 니즈가 있었죠. 아가사 크리스티를 가지고 싶다라는 니즈가 좀 있었고, 그리고 사실 처음에 수집했었을 때 아가사 크리스티가 저한테는 드림펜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이후에 아가사 크리스티를 가질 수 있게 되었지만 그 전까지는 이 아이가 one pick이었습니다. 다음 이제 소개해드릴 펜은 이제 rougeatnoir 블랙과 코랄입니다. 사실 그 rouge et noir라는 말 자체가 우리말로 해석하면 레드와 블랙으로 이제 해석할 수 있는데, 몽블랑에서 처음 공개되었을 때 두 가지 색상을 먼저 공개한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게 바로 이 블랙과 코랄 색상이었습니다. 제일 처음에 이제 제가 영입하게 된 게 블랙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코랄을 영입을 했었었는데, 사실 이 블랙은 조금 심심한 면이 있어요.
눈에도 보시면 아무런 장식이 없고 nib도 one-tone nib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외형적으로 뱀의 클립을 제외를 하면 약간은 좀 심심한 rougeatnoir 시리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Cap top에는 전부 다 이렇게 coral로 되어 있는데 약간 좀 빈티지스럽고 이쁜 coral 색상이라 펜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다음은 coral입니다. Coral은 사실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rouge and noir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눈에 보석도 이게 아마 사파이어로 알고 있는데 사파이어도 박혀져 있고, 이 아이는 nib도 투톤이거든요. 네, nib도 투톤 nib을 가지고 있고 색상도 coral 색상이긴 하지만 굉장히 이쁜 coral 색상이라서 cap top의 이 별 모양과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rouge and noir라서 블랙과 coral을 가지고 있지만 coral이 가장 애정이 많이 가긴 합니다. 네. 다음은 이제 Tropic Brown 컬러인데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laughs> 네, 다음은 Tropic Brown 컬러입니다. 사실 이 아이는 드릴 마음이 없었는데 운 좋게 좀 장터에 좋은 가격으로 나와가지고 영입을 한 아이거든요. 골드색을 사실 그 당시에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었어요. 지금은 골드가 훨씬 저한테는 one pick인데 그 당시에는 골드색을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만년필은 사실 골드가 조금 더 클래식하고 빈티지스러운 그런 면이 있어서 만년필은 골드를 훨씬 더 좋아하는 것 같고요. 이 펜의 가장 아쉬운 점은 얘도 눈에 보시면 이렇게 보석이 박혀져 있고 색상도 브라운이랑 골드랑 그리고 위에 있는 이 coral 색상과 정말 이쁜 펜이거든요. 근데 저한테 약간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nib이 one-tone입니다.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으로 좀 남아있고요. 이거 네 가지 외에 세 가지 정도의 펜이 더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마블 두 가지랑 그 다음에 아니죠. 그 이상 가면 이제 더 있는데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로 보면 마블 시리즈랑 그 다음에 그 실버 모델이었나요? 그 전체가 이제 실버로 된 모델이 하나가 있고 그 위에 또 한정판이 몇 가지 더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거기는 좀 약간 넘사벽이라서 좀 접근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제외하더라도 일단 그 정도 버전으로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사실 저는 마블은, rougeatnoir 마블은 약간 저 취향이랑 좀 안 맞아서 이 정도로 수집을 하고 있고요. 근데 사실 실사용으로 쓰다 보면 저한테는 이 펜이 이렇게 잡았었을 때 약간 배럴의 굵기가 필기에 있었을 때 저한테는 좀 잘 안 맞아요. 저한테는 좀 안 맞아서 사실 지금은 그냥 보관만 하고 있는데, 초창기 때는 메모용으로 많이 썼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아가사 크리스티를 보면 얘는 사실 146 기반이라 잡았었을 때 안정감도 있고 굉장히 편하거든요. 근데 그에 반해 루즈앤느와는 무게도 사실 재보진 않았지만 얘가 조금 더 무거운 것 같아요. 무겁고 무게도 무거운 데다가 약간 배럴 굵기도 조금 얇은 감이 있어서 막 그렇게까지 실제로 썼었을 때 좀 편한 펜은 아니다. 그래도 rougeatnoir의 가장 큰 장점은 누구한테 보여줄 때, 그러니까 약간 만년필을 모르는 사람이나 입문하는 사람들한테 보여줬었을 때 사실 이만큼 좋은 펜이 없거든요. 그만큼 루즈앤느와는 나온 지 수년이 흘렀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고 인기가 좋은 만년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